아, 예, 안녕하세요. 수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반갑습니다. 처음에 한치도 시작했고, 그 다음에 호래기를 했어요. 그래 하다 보니까 하나하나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이렇게, 예, 양이 조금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가게를 운영하게 된 것 같습니다. 가게의 장점은 깔끔하고 직접 싱싱한 걸 사다가 이렇게 직접 손으로 무치고 손님 먹기 좋게 이렇게 양념을 이렇게 맛있게 해서, 예, 판매를 하니까 손님들이 좋아하고 또 이렇게 단골도 많고 많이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. 예. 우리 가게는 이제 깔끔하고 이제 정직하면서 손님들이 이제 많이 찾도록 최선을 다해서 이제 노력을 많이 합니다.